안녕하십니까. 어, 대성 김희재티비입니다. 어, 어제도 두 번 하고 오늘도 두 번 하게 되네요. 오늘 아침에 안 하려고 그랬는데 지금 미국장 마감하는 거 보니까 지금 어, 중요한 시점인 것 같아 가지고 어, 뭐 추석 전 어, 구월 팔일까지 좀 현금 삼십 퍼센트 하, 저기, 예, 하시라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예, 오늘 지금 미국 음, 장을 보니까 아, 그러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다. 아, 미국이 지금 <clears throat> 구월, 에, 오늘 구월 팔일이 오늘 우리 그 코스피 지수 quadruple witching day고 구월 십육일 금요일 다음 주 십육일이 미국 quadruple witching day입니다. 근데 지금 어제도 지금 말씀드렸었죠. 어제 지금 이 화면 요거, 어, 요걸 했었죠. 어제 예, quadruple witching day 외국인 선물 누적 옵션 합선 포지션, 그리고 이제 그거하고 이제 나스닥 지수 일일사구육, 다우지수 삼일삼사에 요걸 했었죠. 그래서 이제 오늘은 지금, 어, 제가 또, 어, 추석 전에, 에, 조금 <clears throat> 아, 추석 연휴 구일 십이일 날 쉴 때, 쉴 때 미국이 좀 만약에 여기서 밀리면은, 밀리면은, 어, 어, 뭡니까? 십삼일 날, 에? 에, 예를 들어서 구일 날 좀 빠지고 십이일 날 빠지면은 십삼일 날, 에? 에, 꼼짝없이 당한다. 아, 그런 뜻으로 지금 이제 물론 회원분들은, 어, 구월 팔일까지, 예, 예, 현금 삼십 퍼센트 하라고 그런 말씀 드렸는데, 오늘 지금 이제 나스닥을 보니까요, 지금 자 일일사구육, 어, 삼일삼사이 여기서 지금 정확하게 반등이 나오는, 어, 자리인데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걸 한번 잠깐 해보겠습니다. 나스닥 지수 일일사구육. 자, 어제도 말씀드렸었죠. 일일사구육 나스닥 지수 이 저점, 이 저점, 어, 고점의, 에, 상승에, 에, 육십일 점 팔 퍼센트가 항상 중요하더라고요. 해보니까 요거의 상승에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여기서 이제 지금 이제 밀려버리면은, 에, 아무튼 큰일 나는데, 여기서 이제, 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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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상승에 육십일 점 팔 퍼센트가 여기가 일일사구육이에요. 그래서 이제는 이 고점, 그죠? 이 고점, 저점, 저점의 반등 비율 육십일 점 팔 퍼센트를 또 따져야 되거든요. 어, 그래서, 어, 아무튼 이제 그, 어, 지금 오늘 이 장대 양봉 의미가, 추석 앞두고 의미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어, 팔일까지, 예, 현금, 음, 삼십 퍼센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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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하시라 그런 타이틀 문구가 어제까지 나간 것 같아 갖고 그걸 조금 수정하는 의미에서 지금 또 오늘 유튜브를 또 하게 됐습니다. 어, 아셨죠? 자, 어, 그래서 아무튼 오늘 이, 이 지금 그 장대 양봉의 의미는 지금 오늘 지금 나스닥이 지금 한 이 점 삼 퍼센트 오른 것 같은데요. 이 의미는 굉장한 중요한 의미를 갖는 것 같습니다. 물론 여기서 또 올라갔다가 미끄러지면은, 어, 미끄러질 것 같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은, 아무튼 요 상승에, 요 상승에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요 상승에, 요 상승에 육십일 점 팔 퍼센트가 뭐, 얼마냐면은 일일사구육, 사구육인데 보시면은 일일사구육을 어제 보면은 일일사구육을 살짝 깼죠. 그죠? <clears throat> 장중에 살짝 깨고 <clears throat> 종가에 일일사구육을, 어, 회복해서 일일오사사를 만들어 놨거든요. 오사사를 만들어 놨는데, 만들어 놨는데 <clears throat> 오늘 이 퍼센트가 올랐어요. 이 퍼센트. 그러면은 요 상승에 대한 조정부율 육십일 점 팔 퍼센트는 무조건 반등이 나오는 자리예요. 그러면은 예, 이제는, 이제는, 어, 이제는, 이제는, 어, 요 하락, 요 하락에 대해서, 어, 이제 반등할 수 있는 최고 수치가 요 하락에 대해서 또 반등비율 육십일 점 팔 퍼센트를 따져야 돼요. 자, 아, 그래서 그런 상황이, 예, 지금 미국이, 예, 나왔다. 그래서 이제, 예, 조금 수정을 한다. 아, 구월 팔일까지, 오늘까지, 예, 회원분들도 들으실 건데, 예, 현금화, 아, 삼십 퍼센트 하라는 것은 정정한다. 언제까지? 미국 선물 옵션 만기 구월 십육일까지로 정정한다. 자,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다우지수, 다우지수도 마찬가지입니다. 같은 원리입니다. 요 상승, 요 상승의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육십일 점 팔 퍼센트가 얼마다. 여기 보시면은, 어, 요건 아직 어제 걸로 나오네요. 업데이트가 안 된 걸로 나오는데, 삼일삼사이, 삼일삼사이, 삼일삼사이인데 어제 저점이 삼일공사팔, 공사팔. 그리고, 어, 종가가 삼일일사오. 그렇죠. 근데 오늘 한 번 더 밀어버렸으면은 큰일 나요. 그죠? 근데, 예, 돌렸단 말이에요. 돌렸어요. 그래서 굉장히, 에, 정정을 한다. 정정을. 어? 구월 팔일까지, 음, 현금 삼십 퍼센트 하라는 내용을 며칠까지로 정정한다? 미국 선물 옵션 만기 구월 십육일까지로 정정한다. 이렇게 정정을 하겠습니다. 참 시장이 어렵습니다. <laughs> 어제하고 오늘하고 또 말이 다르니 아무튼 에, 아무튼 어, 제가 어떤 종목이든 또는 지수든 어, 뭐 지금 뭐 선물 옵션 뭐 파생 이런 거 다 해보니까 아무튼 이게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이 파동이 엘리어트 파동 이론 중에서 이제 그, 어, 메이저들이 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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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원치 상승에 대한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어, 여기서 지금 반등에 성공하는 것 같다. 지금 다우는 업데이트가 안 된 것 같은데 나스닥, 나스닥 업데이트 됐죠. 요거 이 장대 음봉이 아무튼 요걸로 인해서 아무튼 어, 구월 팔일까지 현금 삼십 퍼센트 하라는 내용은 구월 십육일까지, 예, 하는, 어, 현금 삼십 퍼센트 하라는 내용으로 이렇게 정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코스피도 한번 볼까요? 코스피도 마찬가지입니다. 코스피도. 자, 코스피. 자, 코스피도 마찬가지예요. 어제 말씀드렸잖아요. 요, 요 상승, 어, 이이칠육, 이오사삼, 이오사삼 맞나요? 이오사, 이오사, 이오사육이죠. 이오사육 상승에 대한 육십일 점 팔 퍼센트가 어제 뭐라 그랬습니까? 이삼칠오 달했죠. 이삼칠오. 이삼칠오 달했는데 어땠습니까? 어, 지금 이삼칠육 어제 마감했고, 오늘 미국이 쩔었으니까 이제 이것을 어, 회원분들은 계속 아실 겁니다. 이천사백십이 중요하고 이천삼백칠십오가 중요하다 그랬는데 어제 좀 밀긴 했으나 이삼칠육, 이삼칠오를 안 깨고, 어? 요 상승의 육십일 점 팔 퍼센트가 이삼칠오인데 이삼칠육에 갖다 놨어요. 그리고 지금 오늘 지금 미국이 저렇게 올랐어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어, 추석 하루 전날이니까, 아, 추석 전에 조금, 어, 분위기상으로 지금 좀, 에, 추석도 잘 쉬고 그래야 되니까 좀 오늘 상승하지 않겠는가. 자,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회원분들은 계속 고지, 예고를 했었죠. 구월 팔일까지 현금 삼십 퍼센트 하라. 요 내용은 구월 십육일 미국 quadruple witching day까지로 현금 삼십 퍼센트 하라로 정정합니다. 자, 요 내용을 하고 싶어서 <laughs> 오늘 또 안 해도 되는데 또 했습니다. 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황이 또 뭐 어떤 사람 들으면은 어제는 또 뭐 빠진다 그러더니 또 오늘은 오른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제가 수없이 이게 지금 뭐 아무튼 이 육십일 점 팔 퍼센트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그죠? 이번 지수 저점 고점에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종합지수가 이삼칠오인데 이삼칠육. 그래서 여기서 이제 기상, 기사, 아무튼, 어, 추석 이후에, 추석 이후에 미국이 저렇게, 예, 끝나서, 어, 조금, 어, 반등이 나올 것 같다. 자, 그런 말씀을 드리고, 또 방금 전에 나스닥 다시 한번, 나스닥 이 장대 음봉 요 상승에 대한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요 상승에 대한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여기 성공했다. 그게 나스닥 일일사구육인데 여기서 일일사구육인데 보시면은 어제 저점이 일일사구육 장중에 깨고 종가 일일오사사 해놓고 오늘 이 퍼센트 상승. 그래서 아무튼 시황을 좀 정정한다. 어제도 마감 시황했죠. 근데 오늘은 지금 안 하려고 했는데 제가 지금 그래도 유튜브 계속 보시는 분들 팬들이 몇 분 계시는데 제가 시황이 또 틀리면 안 되잖아요. 추석 전이고 그래서 어, 그래서 아무튼 요 내용을 또 뭐 장 시작하기 전에 끝나고 하면 마감 시장에서 한개봤자 의미가 없고, 그래서 지금 오늘 부랴부랴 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정리합니다. 다우지수, 나스닥 지수, 이번 지수 저점 고점의 에, 조정 비율 육십일 점 팔 퍼센트, 나스닥 지수 일일사구육, 다우지수 삼일삼사이에서 반등에 성공. 글쎄, 성공했다고 하면 또 <laughs> 쉬는 날 또 빠져버리면은 또 난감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물음표를 달아놨습니다. 그러지만 조심스럽게, 에, 아무튼, 어, 시장의 메이저가 지수, 바, 지수를, 에, 에, 만드는데, 큰 밑그림을 그리는데, 에, 항상 선물 옵션 만기가 중요하더라고요. 우리 만기가 중요하고, 왜 지수가 빠질라 그랬으면은 어제 올렸겠죠. 그리고 오늘 빼버렸겠죠. 근데 어제 빼고 풋으로 해먹고 어제 풋으로 해먹더라고. 그리고 오늘 지금 볼까요? 아유, 이것까지 보여드리네 또. 십 분. 자, 자, 이게 어제, 어제 제가 장중에 이게 위클리, 아니, 구월몰 콜옵션이에요. 이월, 구월몰 콜옵션. 아, 좀 작게 볼까요? <laughs> 하하, 어제 제가 이걸, 어? 구월몰 콜옵션인데 어제 제가 이걸 바닥에서 샀네요. 이걸 오만 원이 아니고 삼만 원에 샀네요. 그죠? 삼만 원. 예, 삼만 천 원. 여기서 샀네요. 여기서. 어? 어제 제가 이걸 여기서 샀다니까요. <laughs> 참나 웃기네. 가지고 있지는 못하니. 콜 삼백십을 여기서 샀어요. 여기서. 어, 그러니까 하수 마바라죠. 응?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떨고동 팔아먹고 말이에요. 그죠? 어? 이게 콜 삼백십이잖아요. 그죠? 콜 삼백십. 그리고 이제 야간에 열리거든요. 주식만 하신 분들은 구경만 하십시오. 어, 어제 영 점 삼일에 사가지고 오늘 야간에 지금 야간에도 영 점 오일 찍고, 그죠? 영 점 오일 찍고 여기, 여기, 여기 영 점 오공 찍고 또 어떻습니까? 영 점 오를 안 깨더라고 이상하게. 그러더니 종가에 일 점 사육이 끝났네요. 그죠? 어, 반대로 풋은 죽었겠죠. 어제 해먹고. 어제 왜 해먹겠습니까? 참 신기해요. 참. 이게 결론적으로 어제 풋을 해먹고 콜로 간단 말이에요. 외국인들은 옵션 양매도 양매수 합성이기 때문에. 근데 어떻게 귀신같이 느낌이 이상하게 오늘 나스닥이 중요한 날인데, 중요한 날인데 추석 전이니까 또 오를 수도 있겠다. 근데 하루 종일 쫙 오르네요. 그죠? 자, 그래서 콜이 이렇게 왔다는 거고, 그리고 또 뭐 하나 볼까요? 나스닥, 나스닥 선물 한번 볼까요? 나스닥 선물. 어, 괜히 또 오늘 유튜브도 안 할 걸 해가지고 또 시간 초과하네 또. 자, 나스닥 선물 한번 보십시다.
자, 이게 나스닥 선물이죠. 나스닥 선물 오 분 차트네요. 오 분 차트, 십오 분 차트, 십오 분 차트, 그죠? 십오 분 차트. 여기 보시면은, 자, 어제 우리, 에, 여기, 여기 장 끝날 때, 그리고 이제 지금 여기, 지금 여기 이제 나스닥 선물이네요. 그죠? 어, 여기 보시면은 어제 힌트를 줬어요. 사실은. 왜 힌트를 줬습니까? 여기 보시면은 어제 아홉 시에, 에, 여기에 나스닥 선물 차트인데, 여기 보시면은 후행 스팬이 주가를 돌파하잖아요, 여기서. 그리고 어제 장중에, 장중에 장 열릴 때 있잖아요. 장 열릴 때 여기서 아홉 시, 열 시, 열한 시, 열두 시, 한 시, 두 시, 세 시 장 끝날 때. 근데 보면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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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초록색 후행 스팬이 주가 어디 있습니까? 위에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아, 느낌에 위로 갈 것 같다, 위로 갈 것 같다, 그런 느낌을 했는데, 역시 이게 후행 스팬이 굉장히 아무튼 중요한 지표네요. 제가, 어? 일목균형 공부하면서 후행 스팬이 가장 중요하다. 어? 후행 스팬이 여기에 주가 위를 뚫고, 어, 주가 위에 있으면은, 어? 상승 전환될 수 있다. 그런 걸 제가 지금 저기서 배운 것, 저기 공부를 한 것 같은데, 여기 보시면은 어제 우리 장 열릴 때 있잖아요. 어? 어제 우리 장 열릴 때 괜히 또 시간 초과하면서 또 여기 보시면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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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행 스팬이, 예? 후행 스팬이 주가를 상향 돌파하잖아요. 그리고 어제 하루 종일 여기 있어요. 그죠? 지지고 볶고 하면서 후행 스팬은 주가 위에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그냥 체감지수가 어땠습니까, 어제? <laughs> 참 저도, 어? 그래서 제가 이걸 보고 콜을 산 거예요, 사실은. 콜을. 삼백십을 요걸 보고 콜을 산 거야. 근데 뭐 지금 뭐 지금 뭐 선물 옵션 잘하시는 분들 어제 누구하고 통화했는데 풋이라는 거야. 그분 굉장히 잘하는데 타짜 고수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밑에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 이상하다. 제가 소신이 없어가지고 오늘 좀 시간이 초과됐습니다. 죄송합니다. 아무튼 요거 하면서 지금 어 제가 이제 증명시켜 드리려고 나스닥 선물하고 지금 그 콜옵션하고 야간에 열린 걸 보여드렸네요. 그리고 후행 스팬까지 이야기했네요. 자, 다시 원위치로 돌아와가지고 약간 시간이 초과됐습니다. 죄송합니다. 아무튼 정정합니다. 아셨죠? 구월 십육일 미국 선물옵션 어, 저기 quadruple witching day까지로 어, 현금 삼십 퍼센트 어, 어, 비중 축소하는 걸로 정정합니다. 회원분들 다 들으실 거니까 제가 책임 있는 <laughs> 유튜브를 에, 그래도 제가 어, 아무튼 시황이 틀릴 것 같으면은 미리 공지를 해야 될 것 같아서, 물론 회원들, 회원분들은 지금 제가 오늘 말한 내용이 문자로 지금 다 써갖고 해놨네요. 어, 그렇게 정정해갖고 나가겠지만은. 자, 그래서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강연 안내, 이번 주 그 토요일, 매주 일요일 날은 하고, 어, 어, 그리고 이제 뭐 십이일 추석 마지막 연휴도 강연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강남역 십 번 출구로 나오셔갖고 이렇게 쭉 오시면은, 어, 뭡니까? 아, 저기, 예, 한 이 분 걸으시면은, 어, 상호가 L약국이라는 상호가 보여요. 그 건물이 뉴디전 빌딩인데 그 건물 구 층으로 오시면 됩니다. 자, 자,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